자, 저희가 그 페이지 130페이지에 있는 급여 연산자 중에서 조건 연산자, 항의 조건식, 식일, 식이 3개라서 삼항 연산자라고 부르긴 하는데요. 저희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한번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볼 겁니다. 그 삼항 연산자는 어떤 걸 쓸 것인가를 결정을 조건에 의해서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를 쓸 것인가를 결정하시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보시면 조건식을 먼저 쓰고요. 물론 조건식을 가로 열고 조건으로 많이 쓰기도 합니다. 예제는 바로 예제를 짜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1페이지 이제 32번입니다. 자, 오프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요. New 하시고요. 그 다음에 클래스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주시고, 패키지는 마찬가지로 프로젝트 이름과 동일하게 그냥 써주시고요. Name은 그 operator ex32라고 써주세요. Operator 한글이네요. Operator 32 ex32 라고 써주시고요. 메인 체크해 주세요. 됐나요? 됐으면 finish 눌러주세요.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프로그램 짭니다. 짜시고요. 제가 삼항연산자라고 얘기한 거는 이렇게 조건식이 먼저 나오고요. 조건식이 나오고요. 물음표를 붙습니다. 물음표. 그 다음에 true일 때의 식, 얘는 true 처리를 여기다 씁니다. True일 때의 식을 여기다 쓰시고요. 그 다음에 false일 때 처리를 여기다 씁니다. 땡땡 쓰시고요. false일 때 처리를 여기다 써서 세미콜론 찍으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해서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든 건데요. 얘를 쓰면 if 문장을 많이 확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ABC, ABC라고 써져 있는 거는 뭐 integer로 x를 썼고요. Integer int, 뭐 x 썼습니다. 한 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지만 한 개에서 써보도록 하고요. Integer equal 이제 10, x equal 10이라고 써보겠습니다. 써보시고요. 이제 절대값을 하는 integer로 ABS, AB, AB, S, absolute x다. 절대값 x다 라고 쓰시고요. 이렇게 해서 세미콜론 찍어주세요. 여기서는 그냥 세미콜론 찍고 말았네요. 절대값은 x가 마이너스 값이면 마이너스를 없애고 그냥 10이 나와야 되고요. 아시겠죠? 그냥 10이면 10이 나오면 됩니다. 되셨나요? 됐나요? 예. 그 얘기는 마이너스 값이라는 것은 0보다 적다. 이런 얘기죠? 되시겠죠? 프로그램을 두 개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X가 x가 0보다 작으면 x에다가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를 ABS x에 저장하고 ABS x에 저장하고 x에 저장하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x를 저장한다. 되시겠죠? 됐네. 프로젝트 짜볼게요. 그리고 이제 ABS x를 출력해 보는 거죠. 출력하자. 한번 처리해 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if죠. if. 만약에 x가 적다, 0보다 적다. 되셨나요? 되셨죠? 됐죠? 0보다 적으면 true일 때 처리문, 그 다음에 else일 때 else, else일 때 처리문, 이렇게 해서 처리문을 써줍니다. Else, else일 때 처리문. 되시겠죠? 그 0보다 적으면 ABS, ABS x에다가 x equal 뭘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x를 붙여서 마이너스 값을 붙여서 그거 다시 플러스 값으로 만들어서 ABS x에다 집어넣는다. 이런 얘기예요. 되시겠죠? 네, 이런 얘기고요. 좋지 않으면 그냥 ABS, ABS, ABS x에다가 그냥 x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세미콜론까지 찍어주셔야 되고요. 자바는 처리문의 맨 마지막에 세미콜론 찍어주셔야 되겠죠? 되시겠죠? 예, 처리된 결과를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절대값 출력. X의 절대값 출력. 보겠습니다. 자, system.out.print 이번엔 F로 쓰겠습니다. print F. 쌍따옴표 찍으시고요. 그 X를 먼저 쳐니까 퍼센테이지 D를 출력을 하고요. 퍼센테이지 D. 값의 D, 값의 절대값은 그다음에 퍼센테이지 D입니다. 입니다. 이렇게 쓰겠습니다. 쌍따옴표 찍으시고요. 입니다. 라고 써주시고 쌍따옴표 찍어주세요. 그러면은 퍼센테이지가 두 개 나왔기 때문에 줄바꿈 맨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퍼센테이지 N. 그래서 그 퍼센테이지가 두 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대체 문자가 한 개, 두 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콤마 다음에 한 개, 두 개가 나오면 되는 거죠. 되시겠죠? 그래서 X 나오고요. 뒤에는 ABS, X가 나오면 됩니다. ABS, X. 세미콜론. 되시겠죠? 됐나요? 예, 실행해봅니다. 컨트롤 F11 눌러서 실행해보시면 10의 절대값은 10입니다. 맞죠? 여기다 마이너스 값을 붙여보세요. 마이너스 값을 붙인 다음에 실행해보시면 마이너스 10의 절대값은 10입니다. 맞죠? 됐나요? 예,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거를 한 줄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줄로.
위의 비교 문장을 한 줄로 줄이기. ABS X equal 쓰시고요. 여기가 조건을 쓰고 그 다음에 true, false를 땡땡으로 쓰시면 돼요. 조건은 ABS X가 A 아니 X가 0보다 적다. 0보다 적다. 0보다 적으면 ABS X에다가 뭘 집어넣어야 돼요? 마이너스 X를 집어넣어야 돼요. 되시겠죠? 물음표 한 개 빠졌네요. 물음표. 물음표를 써가지고 하셔야 되고요. 집어넣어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ABS X에다가 그냥 X를 집어넣으면 된다. 이렇게 쓰십니다. 어? 뭐지? 뭐지? 아, ABS X는 여기다가 equal 써놨으니까 이렇게 쓰면 되네요. ABS X는 equal 여기 있잖아요. 그죠? 됐나요? 되시겠죠? 다시 설명합니다. 자, 이 조건에 맞으면 ABSX를 이 조건에 맞으면 마이너스 X를 사용하고요. 요게 이렇게 들어가요. 조건에 true인 경우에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이게 true인 경우, false인 경우에는 그냥 X가 이렇게 들어간다. 이거는 false인 경우에. true인 경우에는 마이너스 X가 선택이 돼서 마이너스 X를 집어넣고요. 선택이 되고요. 되었나요? 선택이 되고요. ABSX는 여기 앞에 있죠. X는 그 다음에 어떤 걸 선택할지를 정하는데 여기 상황연산자, 조건연산자를 이용해서 쓰시는데 여기에 X가 0보다 적으면 물음표, 그 다음에 true일 경우에는 이게 선택이 되고요. false인 경우에는 뒤에 이게 선택이 됩니다. 되겠죠? 되겠죠? 선택이 돼서 실행이 된다. 이런 얘기고요. 요렇게 형태를 써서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야, 이거, 요런 형태도 많이 사용이 되시고요. 뭐, 이거 equal로 해가지고 쓰기도 좀 그러니까, 저희가 요렇게만 그냥 쓰면서, 아까 전에처럼 쓰려면, 이렇게만 쓰시면서, abx equal을 여기 안에다가 집어넣어서 사용하는 케이스가 많다. 이렇게. 그리고, 어? 안 되네요.
땡땡. 아, 그냥 출력이니까 안 되네요. 그냥 값을 선택해서 출력하는 거라서 이건 안 되고요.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되시겠죠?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내가 값을 하거나 이럴 때 요게 조건을 만족하면 요게 선택하는 거예요. true일 때는 이게 true일 때 선택, 이거는 false일 때 선택입니다. 그죠? false. 그 위로 올라오면 x가 뭐죠? 지금 현재 마이너스 10이죠. 그죠? 0보다 적으니까 마이너스 10을 더 붙여서 마이너스 10에 마이너스를 더 붙였어요. 맞죠? 그러니까 플러스 10이 되죠? 됐나요? 되겠죠? 플러스 10이 돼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되시겠습니까? 넘어가게 되고 얘가 0보다 크면 그냥 이게 들어가는 거죠. 그냥 값이 들어가겠다. 이게 절대값이죠. 절대값. 됐나요? 예. 요거를 실제적으로 길게 쓰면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이렇게 길게 쓰면. 되시겠죠? 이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보기 위해서 위에 거를 주석 처리하세요. 드래그 이렇게 하시고요. 절대 들어갈 필요는 없으시고요. 컨트롤 시프트 C 누르면 두 줄이 주석 처리가 되죠. 이렇게 하시고 실제 실행해 보시면 마이너스 10의 절대값은 10입니다. 라고 처리가 잘 된 걸 볼 수가 있으십니다. 되시겠습니까? 네. 이렇게 했을 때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 조건 연산자는 실제적으로 값을 출력하거나 값에 해당되는 것을 선택해서 넣으려고 할 때 많이 쓰입니다. 되셨죠? 많이 쓰이게 됩니다.